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해리랑 이제 피크닉을 가는데 오랜만에 꽃 좀 선물해주고 싶어가지고 해리가 좋아하는 튤립을 한번 골라봤습니다. 오늘은 제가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볼 건데 고봉민 김밥에서 산 참치김밥 두 줄을 구매했어요. 그다음에 이거 제가 준비한 통에다 옮긴 다음에 내가 만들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짠! 어때요? 제가 미리 통을 갖고 와가지고 안 들키게 한번 해봤는데 반응이 어떨지 한번 이따가 봐볼게요. Let's go!
너무 예쁘다. 튤립 등장. 핑킹 가위로 예쁘게 자른 튤립. 짜잔. 여기 어디죠?
우리 이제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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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기 떡볶이.
<laughs> 뭐야?
<laughs> 엽기 떡볶이 피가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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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아우, 옆, 옆, 아우, 아우.
버퍼링 걸린 희수예요. <laughs> 아우 선문해. <laughs> 튤립에서 김밥 냄새가 나거든요. 이유를 이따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.
어떻게 김밥 냄새 어떻게 나?
<laughs> 뭐 짐 이렇게 많아?
<laughs> 어, 이게 여기까지 오늘 힘들었다.
<laughs> 짜잔. 한강에 왔습니다.
야, 너 신... 뭐 해리야 이거 핫템 맞아?
<laughs> 완전 핫해. 이것 봐. 이거 음료 캐리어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꽂아놓는 거야. 아, 이거 컵 여기다 쏟아가지고 꽂, 꽂아놓는 거지.
응. 요.
괜찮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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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지.
응.
잘 만들지.
잘하자. 우리 해리가 사온 갬성템 하이볼.
솔직히 이거 진짜 어디서 샀냐고 물어본 사람 많을걸? 비밀, 비밀이에요.
뭐 하는 중이야? 뭐 하는 중이야?
지금 또 소떡소떡.
소떡소떡이야?
응, 거의 소떡, 과일에 소떡소떡. 아, 순서 틀렸다, 다.
원래 이런 게 꽃은 원래 순서 다른 거야.
아, 진짜?
응.
나 근데 괜찮지, 오빠?
잘하자. 내가 싸온 김밥.
우와! 아니, 근데 진짜 어떻게 이거 샀어, 오빠?
어?
아니, 메인, 아니, 재료가 어디서 왔어?
재료 다 샀지. 내가 미리 주문했지.
헉? 진짜로?
어. 집에서 좀 먹고.
어, 대박. 오빠, 아니, 근데 진짜 오빠가 했다고?
참치 엄청 많이 했어 내가. 그럼 누가 해?
근데 지금 너무 감동인데 이거 어떻게 했어?
아니 김밥
아니, 김밥 만들기 근데 진짜 내가 어려운 거 알거든. 우리 엄마도 맨날 만들 엄청 힘들어하셨는데 어떻게 했어? 오빠?
그냥 하는 거지.
아니, 어떻게 했어, 그냥?
맛이 중요하지. 하는 건 쉽지.
아니, 근데 맛은 진짜 맛, 아니, 맛을 떠나서 이게 완전 정성이 들어간 건데 진짜 어떻게 했어? 나 지금, 지금 너무 놀라, 놀라워, 오빠.
돌돌 말아 김밥 하면 돼.
나 지금 너무 놀라워, 오빠.
내가 참치 좋아하거든. 그래서 참치 듬뿍 했어.
진짜? 대박! 맛있겠다! 진짜 감동. 약간 그런 줄도 모르고 준비한 한 쌍이 오빠.
대박. 우리 뭐 피크닉 와서 뭐 이렇게 많이 갖고 왔니 근데?
짠!
<laughs>
짠!
자, 왕희수가 싸온 김밥. 아, 진짜 나 이게 너무 감동이야, 근데 오빠.
김밥. 이거는?
어?
엽기 떡볶이, 베이컨, 계란찜.
<laughs> 아, 나 진짜 이거 너무 감동이야.
이거는 크리스피 도넛. 이거는 비비큐. 비비큐는 이 치킨 처음 봐. 뭐야?
뭐? 근데 나 이거 찍어볼게.
그리고 한강 왔는데 한강이 안 보이고 <laughs> 뭐 버드나무. 꽃가루가 엄청 날린다, 그지?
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가 있는지 알아.
근데 이게 다 터졌는데?
근데 계란, 맛살, 햄, 당근, 이거 우엉, 단무지, 참치 오빠 다 준비한 거잖아.
다 팔아 근데 마트에 이거 세트.
아니 근데 이거 언제 사서 어떻게 했어?
먹어봐. 맛이 어때?
응?
표정이 안 좋은데? <laughs>
엄청 맛있는데?
표정이 안 좋은데?
진짜 맛있어. 내가 딱 좋아하는 맛이야.
입은 맛있다는데 표정은 아니.
진짜 맛있다. 너무 고마워 진짜.
감동 맞아?
나 진짜 감동받았어. 근데 아니 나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오빠가 김밥 쌌다 했길래 오빠 요즘 유튜브 하는 것 같아.
응? 유튜버지 우리. <laughs> 어.
<laughs> 아니 라이브 방송하는 것 같아.
라방.
근데 왜냐면 내가 또 수, 뜨거운 물 뜨거운 물 그거 하기가 좀 그런 거야.
응. 그러니까.
번거로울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또 식으면 또 갔다 와야 되잖아.
그러니까.
<laughs> 그래서 안 갔다.
그건 진짜 너무. 나는 그거 샀으면은 그 보온병을 갖고 올라 했지.
아, 보온병을 여기다 부어가지고.
응. 아버지 돗자리를 안 갖고 왔어요.
음, 저거 너무 예쁘다, 오빠.
그러니까.
사람도 보고.
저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우리가 동물원인 거 마냥 구경하겠지.
왜?
동물 마냥?
아니지, 부러워하지. 오빠.
왕폴리? 왕폴리?
오빠.
응?
그래서 참치는 오빠도 이렇게 손질한 거야?
응?
오빠가 참치 이렇게 손질한 거야?
응. 저 참치가 많길래.
우리 피곤했을 텐데, 오빠. 응? 오빠 오빠 진짜 좋아한다. 응, 묻었다.
무알콜 하이볼.
무알콜이에요. 근데 술 냄새가 시작. 짠. 어, 됐다. 찍었어요.
짠.
짠. 먹어보자.
그대의 눈동자에 Cheers.
고마워. Cheers.
결국 다 먹지 못하고
<laughs>
안녕.
안녕.
꿀이다 꿀, 그지?
완전 개꿀.
우리는 돔, 돔 텐트. 보이지가 않네요. 아니 여기 캠핑, 우와 이렇게 사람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, 그지?
오빠 개미.
괴물도 촬영 중.
뜬뜬뜬 이거 비지 마지. 뜬 뜬 뜬
가! 가!
이게 싫어요, 오빠? 여기 야시장 아니야?
근데 여기 되게 어, 날씨 되게 좋다. 우와.
와, 너무 좋다.
꼬치 꼬치 왕꼬치.
꼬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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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냥.
뭐야, 엽떡 안 사도 됐네 여기서. <laughs> 너 거다. <laughs> 너 거다.
자기 얘기나 먹을까?
타, 타, 타봐. <laughs> 나를, 오, 가시면 안 돼요. <laughs>
타면 돼요? 뒤에 있는 거 아무거나 타도 돼요?
네.
뭐야?
신분증을 제출해야 되고.
구입할.
초록 색깔이 좋아?
어.
뭘 올려줘?
이거 올려줘.
어디 올려줘?
이거 맨날 올려줘.
갈 거야?
<laughs> 어.
혼자 가게?
갈게.
어, 가.
어, 뒤에 한 번씩 태우고 오자.
어. 가. 다음에 또 놀러와.
너무
요. 안녕.
엥?
고봉민 김밥 맛있었어?
<laughs> 이제야 발견이 뭐 진실이야?
어? 어, 근데 후레쉬 왜 터지, 왜 터지냐, 그지?
그니까 뭐야?
고봉민 김밥 맛있었어?
아니 솔직하게 말해. 뭔데?
어?
너가 한 거잖아. 아 진짜!
<laughs>
뭐야!
에.
와 진짜 와 이 새끼.
<laughs>
<laughs> 와 씨.
왜?
와 씨. 어 그래 니가 아니야.
에. <laughs> 내 친.
<laughs> 아니야 난 믿어 믿었어. 아니 까마득하는데 나 진짜 몰랐어. 와. 아 스토리 그렇게 올렸잖아. 네가 산 줄 알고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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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때?
진짜 감동이었는데.